음, 여기는 되는 건가? 여기는 제 집입니다. 음, 제 집은 아니고 부모님 집입니다. 제가 지금 일어나가지고 한 일어난 지는 한 이십 분 됐나? 음, 커튼을 쳐놓고 있다가 지금 살짝 요만큼만 열었어요. 잘 때는 빛이 안 들어오는 게 저는 좋아서 뭐 대부분 그렇게 사람이 많겠죠? 아니야, 내 친구는 밝은 데서도 잘 자더라고요. 뭐 티비 켜놓고 자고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아, 그럼 이제는 커튼을 다 쳐보겠습니다. 음, 영상을 위해서. 그리고 문은 이렇게 열고 자요. 공기가 들어오면은 덜 갑갑하고 습도도 조절돼가지고 막 건조하면은 또 코가 바짝바짝 마르잖아요. 그리고 공기가 상쾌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추울 때도 웬만치 춥지 않으면 열고 잡니다. 옛날에는 엄청 추워도 열고 잤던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아, 이러합니다. 제 방. 이 철봉은 제가 좋아하는, 아, 제가 만난 저, 이웃분께서 필요 없다고 주셨어요. 나중에 필요하다고 그러면 다시 돌려드려도 좋고, 대신 덕분에 저는 잘, 최근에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옷걸이로만 썼었죠, 철봉을. 철봉을 한 개도 못했는데 요새 한 세 개까지 하나? 아, 아직은 공기가 쌀쌀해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렇게 이불을 망토처럼 쓰고 이러고 자, 이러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 이따가 정신 차리면 오늘은 음, 머리카락이 보면은 음, 뭔가 이렇게 층이 더 졌다 할까? 머리 없는 쪽이랑 머리 있는 쪽이 좀 약간 층이 더 졌죠. 수염도 좀 자랐고 머리 한번 밀까 싶습니다. 음. 그러면 나름, 나름 깔끔해 보이거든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리고 나서는 책이나 읽으러 갈 것 같기도 하고, 카메라는 원래 들고 올 생각이 없었는데 가방에 들어있더라고요. 더 조심히 다뤄야 되는 물건인데, 이 카메라는 지하연구소 주인장께서 빌려준 거거든요. 잘 쓰고 돌려줘야죠. 저 핸드폰도 지하연구소 주인장이 준 건데 잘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형이라 영상 찍기에는 좀 그래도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좋은 카메라를 쓰는 거는 저한테 욕심인 것 같기도 해요. 뭐 그냥 있으니까 쓰는 거지만. 아이고, 제 방을 좀 더 보여주자면, 아이고 추워라. 아, 일어나게, 이제 일어나야지. 오호, 아하, 아. 저는 옷을 이런 식으로 벗어둡니다. 음, 그니까 획 다 까발려두는 거죠. 저는 팬티를 안 입거든요. 어, 팬티를 안 입은 지는 한 이십 대 후반? 어떤 사람들을 만나면서 뭔가 생각이 그렇게 안 해도 되겠다는 것들이 생겨서 베개도 안 비고, 비고 자게 되고, 음, 아무튼 그래서 이 팬티를 안 입으니까 사실, 어, 옷이 냄새가 난다는 거는 땀이 오래 차고, 그러니까 양말도 신발 안쪽에서 오래 안 벗고 계속 있으면 냄새가 더 쉽게 나고, 어, 아, 아무튼 몸에 있는 노폐물들이 나와서 그게 따뜻한 상태로 오래 있으면 냄새가 나는 거잖아요. 아니면 공기가 안 통한다 할까? 아, 모르겠다. 아무튼 습기가 더, 그러니까 습도와 온도. 그렇기 때문에 그 습도를 제거해주고 온도도 서늘하게 해주기 위해서 옷을 안쪽에 노폐물이 있는 쪽을 뒤집어 놔두는 거죠. 그래서 옷을 다 대부분 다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놔둬요. 어? 아, 뭐야? 오늘은 날씨가 그냥 그렇네요. 어제까지는 햇살이 좋았는데 오늘도 뭐 낮에 해가 뜨겠죠?
저 뒤쪽으로는 이제 왼쪽으로 쭉 가면 이제 금오산이 쭉 있는 이 형곡동, 제가 사는 곳이 형곡동인데 여기가 좋은 이유가 금오산 바로 밑자락이고, 또 저로 보면 저게 저쪽에 나무들 있는 사이로 묻혀져 있는 저게 도서관 건물이거든요. 도서관이 있고 그 저 나무들 다 있는데 저 공원이란 말이에요. 저렇게 큰 공원이 있는 데가 도시에는 잘 없잖아요. 그래서 좋아요. 저 너머에는 뭐 시청 있고, 또 지금 저 언덕 너머에는 구미역으로 돼가지고, 뭐 아무튼 음, 도시인이 살기에는 괜찮은 곳이다, 형곡동이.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이제 오래 살던 사람들, 그러니까 전체적인 인구 분포가 나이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저쪽에 공단이 있는 쪽, 그 너머로 뭐 인동이나 아무튼 저쪽 공단에 가까운 쪽이 좀 이, 이 연령층이 좀 젊죠. 그래서 이쪽은 아까 장점을 얘기했지만 놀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식당 같은 것도 좀 적고 술집도 거의 좀 적고, 뭐 저랑은 상관없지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바로 옷을 주워 입거든요. 옷은 냄새가 나, 나기 시작한다 싶으면 바로 빱니다. 그 전까지는 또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떠올리는 거죠. 그럼 이 바지를 그냥 그대로 입어줘요. 으씨. 네. 에. 아, 잠깐만, 이거 냄새 나는지 확인을 안 했네. 음, 오늘 입고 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으쌰, 으, 으쌰. 아, 오늘은 이제 목요일. 그래, 목요일일 거예요, 오늘. 아마도. 그러면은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에는 독서 모임이 있는데, 아, 책을 좀 이번에는 조금 더 읽고 가고 싶어서 분, 분발해 봐야 되겠어요. 이씨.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옷도, 이것도. 아우.
바깥에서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어, 부모님은 이런 거를 좋아하시지 않을 수 있거든요. 좀 예민하시고 남사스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저희 부모님이 성당을 다녀서 저도 세례명이 있어요. 마테오죠. 이렇게 집 방방, 집, 집, 아, 박, 집, 집에 방방, 방마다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아, 잡다한 것들이 많잖아요. 어, 이게 주워온 물건들이 태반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이 싫어하죠. 이런 뭔가 이렇게 종이류들 있잖아요. 그리고 책. 책은 뭐 볼 거면 보고 아니면 누구 주거나 다 할 생각이고, 이런 종이들도 그렇게 하면 좋은데 이런 걸 받아갈 사람은 사실 없죠. 그래서 사실 이런 걸 엄청 많이 모았어요. 근데 부모님이 다 버려버렸죠. 이걸 모으는 이유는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쓰는 물건이 잘 없는데, 어, 종이는 쓰는 물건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 쓸 수 있는데 버려지는 게 아까운 거죠. 그래서 엄청 많이 모아서 라면 박스로 하나, 또 라면 박스로 하나, 라면 박스로 하나, 뭐 이렇게 한 더 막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한계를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만 그러고 있었지, 이럴 수 있었는데 그걸 죄다 버려버린 거예요. 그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잘못된 거죠. 집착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잘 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인생을 잘 살아봐야 되는데 보니까 다 죄다 종이죠. 여기도 보면 또 종이고, 종이들 누구한테 받은 것도 있고, 여튼 아, 벽지. 저는 약간 친환경적인 거 좋아해서 이 벽지가 한지류거든요. 좀 막 점박이 같은 거 막 있죠. 저게 자체적으로 그런 거예요. 뭔가 묻은 게 아니라 살 때부터 저런 식으로. 그래서 집에 부모님이, 아, 어머니께서 그랬나, 아무튼 도배를 하라고 그래가지고 도배지를 직접 발라서 사서 하게 됐는데, 제가 이걸 하고 싶다고 해서 숲을 써서 발랐죠. 얘는 있는 거 그냥 썼던 것 같아요. 산 게 아니라 옛날 다른 방이던가 아무튼 벽지가 남는 거를 여기다가 하게 됐고, 저쪽에도 여기는 이불장. 여기는 엄마가 관리하기 때문에 다 깔끔하게 정상적인 공간입니다. 아, 빨래는 제가 옷이 요새는 좀 모이면은, 모이는 게 아니라, 어, 그렇지. 한 세 벌, 네 벌 정도 모이면은 손빨래를 하거든요. 한 벌씩 한 벌씩 해도 될 텐데 그렇게는 또 안 해요. 아, 여기도 보면은 저 안쪽에 또 종이가 있죠. 지금 저한테는 이게 맥스치입니다. 옛날에 이거보다 더 많이 모았는데 내가 집착이라는 걸 알고, 당연히 그렇게 되면 부모님들 기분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부모님 참다 참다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던 건데, 이제는 더 이상 모으지는 않지만 이만큼까지 모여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건 다 옷들. 어, 내가 협동조합 일하면서 거기서 이제 좋은 분이, 어, 자기 아들 건데 아들이 이제 너무 빨리 커버려, 덩치가 엄청 큰 거죠. 제가 지금 이게 라지잖아요. 엘 백, 백 정도 되는데 제가 그 정도 성인 사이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더 체구가 좋은 거죠. 어린 친구인데도 그때가 한 중학생 정도였을 텐데 나보다 더 큰 거니까 덩치가. 아무튼 그런 옷들. 저 밑에 깔린 거는 겨울 옷들. 이런 물건들은 사실 평생 쓸 수 있어서 그냥 종이 같은 거 적는 거 제가 한 번씩 끄적끄적 하거든요. 이런 건 버려야겠네. 와, 사진이다. 아, 동생 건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정, 정리하고.
여기도 보면 뭐 자잘한 뭐 무슨 도구들, 이거는 싹 버려야 되는데, 아, 하나씩 요새 삶을 정리하는 게, 삶을 정리한다는 거는 뭔가 생각을 정리하는 것도 있지만, 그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살지 말아야 될 것들을 그런 건 알 것 같으니까 그걸 삶에 이제 적용하는 그런 노력을, 그래서 삶을 정리하는 것이 요새 주 관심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물건들도 정리를 잘 해봐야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런 거지. 언, 불시에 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가진 모든 물건들은 어, 다 짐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짐들이 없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주 버리기 쉽게. 이거 어떻게 보면 제가 모은 것들 종이잖아요. 이 종이들은 그냥 폐지에다 버리면, 버려버리면 쉽거든요. 아, 양이 많아서 무거운 문제가 있긴 하지만, 음, 조금씩 갖다 버리면 옷도 수거하면 버려주고, 음, 아무튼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네, 좀 물건도, 물건도 좀 줄이고, 그게 장점이 참 많다, 뭐 그런 이야기죠. 바깥 공간은 이제 제가 거의 손을 대지 않아요. 제 물건도 어, 어머니 방에 제 옷이 조금 있을 건데 대부분 다 일로 다 와, 넘어왔거든요. 그래도 좀 있긴 있을 거지만, 아! 군복이 있잖아요. 잠옷으로 씁니다. 이거는 야상이라고 겉에 입는 옷인데 이런 거는 사실 입지 않아요. 이건 동생 거네. 동생 걸 것 같아요. 맞나? 아니면 이웃 형이 준, 형한테 얻은 걸 수도 있거든요. 맞네. 이웃 형한테 얻은 거네. 이웃 형은 아마 모를 거야. 그 이웃의 어, 아주머니가 저희 엄마랑 친구거든요. 그래서 아주머니가 형 안 입는다고 버리려고 하는 걸 내가 챙겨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은 전투복, 이거는 잠옷으로 입고 있어요. 더워지면 이제 못 입긴 한데 지금까지 딱 입기 좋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허리띠류. 이런 식으로 된 허리띠가 좋습니다. 내구도가 그러니까 잘 이게 상하질 않거든요. 이게 구멍도 있는 게 아니라 이 사이로 끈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돼서 착 당겨지면 허리띠가 되는 거라 철이 끊어질 일도 없고 이것도 그렇게 상할 일이 없고. 그래서 이, 이게 제가 좋아하는 허리띠. 짧게 끝날 줄 알았더니 하나씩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오래 걸렸네요. 어? 뭐 보면 또 물건 또 있네. 제가 양치할 때 쓰는 거예요. 원래 이게 화장실에 있던 건데 이 소금은 되게 좋은 거예요. 부모님의 혜택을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어, 몇 번 구운 소금인데 이걸로 양치질하면은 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인가? 아무튼 그냥 굵은 소금으로도 양치질 해봤는데 아무튼 양치를 이렇게 해놓고, 아, 그리고 여기 제 칫솔. 칫솔을 여기다 숨겨놔요, 저는. 칫솔을 이렇게 올려두면은 잘 건조돼서 좋기도 하고, 칫솔이 지금 이 모양이잖아요. 이 칫솔이 부모님한테 걸리면 분명히 버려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아직 쓸 수 있어요. 음, 제 이빨을 보면은 너무 오래 보여드렸나? 어, 안쪽에 썩은 거 하나 있죠. 그냥 때운 거. 그거는 사랑니가 안에 매복해서 나면서 안쪽을 깊숙이 들어가면서 양치할 수 없는 부분이 어, 썩기 시작해버린 거예요. 군대에 있을 때였는데 그때 썩어가지고 한번 때운 게 다고 그 다음부터는 썩은 게 없어요. 근데 이거는 내 이빨이 강한 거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음, 뭐 이런, 이런 칫솔로도 이게 칫솔이 아, 이십 대 한 중반? 이십 대 중반, 제가 지금 팔십사 년생 서른아홉? 그럼 꽤 오래 썼죠. 그때부터 쓰던 건데, 어, 이빨이 썩지 않았다는 거. 그럼 이제 양치질 할 때 이게 힘을 이렇게 받도록 하면서 양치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세거든요.
이 모가 되게 부드러운 모는 아니에요. 원래 부드러운 모였는데 이게 오래 지나가지고 딱딱해진 것 같기도 하지만, 그러면 닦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닦이고, 또 반대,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닦이고, 그리고 안에 이빨이 이렇게 있으면, 깊숙이 안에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리던지 이런 식으로 쓸리던지 하면서 어떻게든지 솔질만 된다, 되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걸 이렇게 오래 쓴지도 몰랐고 이렇게 쓸 생각을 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쓸만하니까 쓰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급격히 벌어지, 벌어진 거는 사실 일 년 안팎이에요. 사실 요만큼 유지된 상태, 요만큼까지는 안 벌어졌거든요. 제가 이빨을 미친 듯이 막 와구와구 닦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좀 부드럽게 하면서, 이게 사실 또 올바른 칫솔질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 뭐 칫솔 얘기를 엄청 오래 갔네. 아무튼 네, 이 칫솔이 또 방 안에 하나에 그냥 이렇게 두면 이제 부모님 보고 버릴 위험성도 더 줄어들고, 여기서 꺼내서 바로 저기 소금으로 양치질 하면서 밤에 오면은 여기 딱 앉아서 유튜브를 보면서 양치질을 하는 거죠. 그러고 이제 나가서 화장실로 가서 하, 준비하고 슬슬 밖에 나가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